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장지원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프라임에셋 장지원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보험인 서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암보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조금 이제 약간은 주제를 조금은 평소에 다루지 않는 그런 주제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뭐냐면요. 여기 뭐 이제 암 관련된 특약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평소에 좀 보기 힘든 이런 암 관련 특약도 있었나? 이런 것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저희가 암보험 가입할 때 제일 좀 자주 보는 이제 특약은 바로 여기, 요거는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요 암진단비, 네, 암진단비, 뭐 여기 밑에 있는 유사암 진단비 이런 부분들, 이런 거는 자주 보죠. 암보험 가입하는데 암진단비 뭐 가입 당연히 해야겠죠. 네, 암진단비 가입 안 하고 암보험 가입하는 거 조금 좀 제 생각엔 좀 그래요. 네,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암진단비 말고 뭐 암수술비도 있고 뭐 그렇죠. 근데 그 암진단비, 암수술비 이런 대표적인 암보험 특약들 말고도 뭐 암 관련된 특약들이 또 꽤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특약들이 뭐 이렇게 제가 노란색 네모칸으로 뭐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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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요렇게. 네. 어떤 특약들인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암 직접 치료 통원비입니다. 통원비. 네, 통원비인데 이게 보면은 뭐 상급 종합병원이 제외된 특약이 있고요. 또 보면은 통원비인데 상급 종합병원인 특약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뭐냐, 통원비, 통원비라 암으로 직접 치료를 위해서 통원을 하면 보장을 해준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 보면은 암으로 진단 확정이 되고, 네, 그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상급 종합병원 이외의 병원에 통원한 경우에 1회당 가입금액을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입금액이 뭐 2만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상급종합병원, 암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상급종합병원에 통원을 한 경우에 뭐 이제 가입금액을 지급하는데, 상급종합병원 같은 경우에 이제 10만원까지도 보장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통원을 했을 때 일당이 지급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입원 일당과는 다른 거죠. 입원 일당은 입원을 해야 되는 건데, 사실 뭐 암이 그래도 아무리 암이라고 해도 뭐 입원 치료만 받는 건 아니죠. 통원 치료도 받겠죠. 근데 이제 통원 치료에 대한 보장도 받을 수 있다. 그 회당, 통원 회당, 뭐 이런 식의 특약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암 주요 재활 치료비. 이거는 뭐냐? 보장 개시일 이후에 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을 진단 확정이 되고 입원 또는 통원을 하여 암 주요 재활 치료 급여, 암 주요 재활 치료 급여를 받은 경우에 보험 가입 금액을 지급한다. 1일 1회한, 연간 10회한입니다. 그래서 뭐 가입 금액은 2만원 이렇게 적혀 있고요. 암 주요 재활 치료가 뭐냐 그러면 여기 땡땡하고 적혀 있는데, 암 자체 또는 암 치료로 인한 구조적 손상과 기능적 장애를 치료하기 위하여 치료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로서 암 주요 재활 치료 대상 수가 코드에 해당하는 진료 행위. 야, 이런 식의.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암으로 인해서, 네, 암이나 아니면 암의 치료로 인해서 뭔가 구조적 손상과 기능적 장애가 남은 거죠. 예. 장애가 남았을 때 이를 이제 치료를 하는 재활치료죠. 재활치료 일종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치료를 받았을 때 1회당 가입금액을 지급한다. 뭐 이런 특약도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재활에 관한, 재활치료에 관한 특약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아래를 보면, 자, 암 주요 통증 완화 치료, 네, 주요 통증 완화입니다. 통증 완화 치료비. 그래서 보장 개시 이후에 암으로 진단 확정되고 통증 완화의 목적으로 암 주요 통증 완화 치료 급여를 받은 경우에 가입금액을 지급하는데요. 암 주요 통증 완화 치료란 뭐냐? 1번 급여 신경 차단술 또는 급여 신경 파괴술, 네, 뭐 이런 부분. 그리고 2번 급성 마약성 진통제를 연간 30일 이상 처방받은 경우, 이런 경우에 가입금액이 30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보장이 된다. 이런 통증 완화를 위해서 뭐 이렇게 시술을 받거나 아니면은 약물을 복용을 하거나 이랬을 때, 네, 이랬을 때 보장해주는 특약도 있다. 이런 것도 볼 수 있고요. 자, 제가 좀 요번에 이 설계를 하면서 좀 특이하다고 느낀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한방치료비가 있습니다. 한방치료비. 네, 암 한방치료비. 사실 저는 이 암 한방치료비는 사실 보험 특약 중에 처음 봤습니다. 요번에 이 제안서 한번 설계해보면서 암 한방치료비라는 게 있구나, 뭐 이런 건 처음 봤는데요. 아무튼 여기 보면은 암 한방치료비인데 첩약이 있고 약침이 있어요. 약침.
그리고 특정 물리요법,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물리요법 치료를 받은 경우, 뭐 이런 경우 보장이 되는데, 뭐 이제 뭐 여기는 뭐 보장 내용이 제목하고 거의 비슷하겠죠. 보면은 암으로 진단 확정되고 그 암 등의 질병의 치료를 목적으로 한방병원 또는 한의원에서 첩약 처방을 받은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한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약침 치료를 받은 경우, 네, 약침 치료를 받은 경우에 가입금액을 또 지급하고요. 그 다음에 특정 한방 물리요법 치료, 네, 한방 물리요법 치료를 받은 경우에 이제 가입금액을 또 지급합니다. 이런 식으로 암으로 인해서 한방 치료를 받았다, 이런 경우도 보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굉장히 좀 특이하기도 하죠. 특이하기도 한데, 뭐, 되게, 아무튼 한방 치료도 보장이 되는 그런 암보험도 있구나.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이거는 이제 좀 그나마 그래도 이 특약은 좀 많이 본 특약이긴 합니다. 그래서 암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항암 방사선 또는 항암 약물 치료를 받은 경우에 가입금액 뭐 이런 식으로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는 그나마 좀 많이 보는 특약이고요. 여기 보면 이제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 그래서 표적항암제에 대해서 보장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가입금액 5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표적항암제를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허가된 효능 효과 범위 내에서 사용한 경우에 하나에 보장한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항암 약물 치료랑은 조금 달라요. 이거 항암 약물 치료는 그냥 항암 약물 치료 받았으면 보장해주는 건데, 이 특약은 그냥 항암 약물 치료가 아니라 표적항암입니다. 표적항암제. 표적항암제라고 따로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항암 치료 약물이 아니라 특수한 항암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표적항암제를 이제 처방을 받고 사용한 경우에 이렇게 가입금액을 지급하는 그런 특약이 있습니다. 네. 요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 특약을 이렇게 문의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문의를 종종 주시곤 하는데, 이런 특약 설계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고요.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입니다. 항암 양성자 방사선 치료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암 방사선 치료랑은 조금 달라요. 항암 방사선 치료랑 조금 다른 게 항암 양성자입니다. 양성자. 양성자 방사선 치료를 받은 경우에 가입금액을 지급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요런 특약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제안서에서는 이렇게 암보험 관련된 특약들을 설계를 해봤는데, 우리가 흔히 가입하는 뭐 암 진단비 또는 암 수술비, 암 입원일당 이런 부분 말고도 뭐 이런 다양한 암 관련된 특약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방치료가 있다는 것은 사실 조금 놀라웠습니다. 네, 이런 특약도 있구나. 저 설계하면서 좀 알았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이런 다양한 암 관련된 특약들을 다 같이 준비를 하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또 문의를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아, 글쎄입니다. 글쎄. 이게 이런 특약들을 꼭 준비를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그런 게 있어요. 암은 워낙 치료 방법이 다양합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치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이제 암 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치료의 방법이랑은 상관없이 진단을 받으면, 그러니까 치료 받기 전에 진단을 먼저 받잖아요. 근데 진단을 받으면 보험금이 보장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뭐 여러 가지 막 그 치료 관련된 막 특약들이 있으면 해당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보장을 받으시려면. 예를 들면 통원치료는 이제 통원일 때만 보장되죠. 하다못해 약물 치료만 받거나 아니면은 입원 치료 받거나 이런 데선 보장 못 받는 거죠. 그리고 주요 재활치료비, 이거는 이제 여기 해당하는 뭐 암 주요 재활치료 대상 수가 코드에 해당하는 진료 행위를 받아야지 보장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방치료도 마찬가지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보장이 되지, 그냥 한방병원 아닌 데서 보장받으시고 일반 병원에서 보장받으시면 보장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왜냐면 또 이렇게 다양한 특약들 설계를 하다 보면 보험료가 또 올라가잖아요. 전체 보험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여러 가지 특약 준비할 바에는 암진단비 하나로 그냥 이렇게 통일해서 가입하는 게 낫지 않나, 보장받기도 더 쉬운 게 아닌가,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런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그럼 이렇게 가입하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뭐 약간은 막 추천드리진 않아요. 막 가입하지 마세요 X 막 이건 아닌데 막 그렇게까지 설계사 입장에서 추천드리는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암보험 관련된 다양한 특약들이 있고 이런 부분 어떻게 가입하면 좋은가에 대한 보험인 서월의 생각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암보험 관련된 설계가 필요하시다던가 뭐 보장 분석 상담, 뭐 증권 분석 상담 이런 거 필요하시면 또 보험인 서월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장지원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프라임에셋 장지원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